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색다르게 여기 보이시죠? 뱀, 뱀 패밀리. 아, 활짝 웃는 그 가정. <laughs> 술이 있는데 안 웃을 수가 없죠. 아, 그 뱀 패밀리 이거를 그 이게 천칠백구십오 년 굉장히 오래된 그 since가 오래된 그런 술인데, 야, 이걸 오늘 버번 그 위스키 패밀리 위스키라 그러는데 이 굉장히 독한 술입니다. 사십 도, 사십 도네요. 사십 도. 어, 짐뱀인데 이게 그 미국산이네요. 미국산. 오늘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치즈, 치즈하고 토닉 워터, 얼음 이게 타서 어, 시골에서는 좀 색다르게 어, 사위가 사온 술인데, 그 저 딸이 그 지금 아들 두 명인데 또 아들 한 명을 임신해서 <laughs> 아들 세 명을 그, 어, 가진 그 딸 사위죠. 그래서 그 최근에 입덧이 너무 심해서 이제 그 매 주말마다 왔는데 그 입덧이 너무 심해서 못 왔다고 오랜만에 와서 이걸 사왔는데 제가 먹으라고 사왔는데 이걸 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어, 좀 독하지만 독한 술도 좋아하고 저는 뭐 술 주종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또 시골에서 이렇게 또 조촐하게 이 뭐 그 이렇게 차려지지 않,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뭐 조촐하지만은 어, 사위한테 고맙게 이게 또 먹어줘야 고마운 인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마, 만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술이 뭐 만나겠습니까만은 술꾼들은 또 만나죠. 오늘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창하게 차려지지 않은 그냥 조촐하게, 정말 조촐하게 어, 뭐 양주라고 거창하게 먹어야 되겠습니까? 얼음 딱 넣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얼음 넣고 토닉워터, 토닉워터 붓고, 야, 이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이야, 꼴랑꼴랑꼴랑꼴랑꼴랑꼴랑꼴랑꼴랑. 와, 소리가 아마 벌써 소리가 다르네요. 오늘은 미제 위스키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먹기도 전에 벌써 미제 위스키라서 혀가 꼬이네요. 미제 위스키 <laughs> 한잔 합시다. 아, 색깔이 좋죠. 야, 그동안 막 주구장창 막걸리 <laughs> 소주만 먹다가 양주 향이 다릅니다. 향이. 와, 진짜 향 좋네. 와, 맛있네요. 술이 맛있다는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술을 안 먹어보면 모르죠. 진짜 맛있습니다. 쫙 땡기는 맛입니다. 진짜 시원하게 토닉워터와 이게 타서 마시니까 정말 혀가 이렇게 말리네요. 말려. 그래서 <laughs> 이거 양주 먹고 말하면 영어도 좀, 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very nice good day. <laughs> 아, 최고입니다. 최고. 치맥도 좋은데 치맥은 저 멀리 가랍니다. 와, 이게 정말 치즈 맛도 코스트코에 가서 치즈는 또 딸이 사주고 양주는 사위가 사준 양주입니다. 사위 딸내미 고마워. 잘 마실게. 아유, 향이 얼마나 좋은지 향수를 마시는 기분입니다. 정말 진뱀 한번 마셔보십시오. 와, 진뱀 맛있네요. 활짝 웃는 뱀 패밀리. <laughs> 아, 오늘 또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이 또 있어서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어, 직장 생활 한 지가 석 달 됐습니다. 석 달. 석 달 됐는데 오늘 어, 사장님께서 직원들 명함을 파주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명함, 어, 파주시고 또, 어, 단체 티셔츠도 또 하나 사주시고, 그래서 얼마나 또 고마운지 명함을 이렇게 받았는데 명함이 직함이 아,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부장! 아, 이거 부장 직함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제가 뭐, 어, 회사에 어, 열심히 도움되는 일을 하겠지만은 석 달 됐는데 어, 바로 부장으로 그 직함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한잔 합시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이 챙겨주시는 만큼 저도 또, 어, 발전에, 어, 밑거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빨갛게 될랑가 모르겠는데. 아, 멋지네. 끝내주네. 양주 먹는 조명으로 바꿨습니다. 한잔 합시다. 와, 조명을 바꾸니까, 아, 이제 양주 먹으니까 조명이라면 안 되죠. 나이트를 바꾸니까 술맛이 더 까리뽕삼하네요. 야, 정말 좋습니다. 이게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안 보이네. 여기 작품이 제 작품입니다. 솟대가 들어있는 조명 작품입니다. 이걸 조명으로, 아, 양주를 먹으니까 이 완전 <laughs> 색다른데요. 감동입니다. 감동. 와, 빨간 불빛 아래 마시는 양주 한잔 합시다.
저는 이제 양주만 먹어야 되겠습니다. 야, 양주가 너무 땡기는데요. 쫙쫙 땡기네요. 이 진짜. 야, 이걸 또 이렇게 만난 어, 사위가 사주고 딸이 사준 양주와 안주로 어, 이렇게 멋진 시간 보냈습니다. 놀면마노 양주나 먹지. <laughs> 감사합니다. 뿅뿅뿅뿅. 감사합니다.